네, 여기는 도산서원입니다. 도산서원 아직 입구고요. 입구 주변은 이렇게 잘 심어진 나무들과 저 건너편에 안동호가 있고요. 안동호에서 저 건너편에는 송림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호수 때문에 수몰되어서 네, 시사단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강을 바라보고, 강이라기보다 안동호수를 바라보고 사람들이 앉아있고 잘 자란 아주 오래된 나무들이 둘러싸여 있어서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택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이황이 후학을 기르던 곳이기 때문에요. 네, 도산서원인데 아까 본 봉정사처럼 네, 고줄미가 아주 뛰어나네요. 많이 손보지 않았고 있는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어서 되게 오래된 네, 자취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주변에 잘 심어진 나무들과 아주 나무들이 되게 아름답죠. 네, 예, 이렇게 잘 자란 나무들과 그 다음에 계단을 올라가면 네, 주로 느티나무, 봉정사에서도 그렇고 느티나무들을 많이 심었네요. 계단을 많이 심었고 계단을 올라가면 그리 과하지 않은 단청이 입혀진 문을 들어갑니다. 문을 들어. 네, 도산서원. 네. 네, 외국인들에게
Here is black and white. Anyway, let me tell you that the coloring, you can see the coloring.
해설사가 영어로 해설하고 있고요. 네. 예.
Coloring at the time, 400 years ago, like very expensive, very special medium. Nowadays it's nothing, but only there's five colors, five different colors. But usually coloring was only limited to only was allowed to the royal palaces for kings and Buddhist temples.
굉장히 예, 층을 나누어서 예, 여러 층을 나누어서 후학들을 기르는 곳이다 보니까 후학들이 기거할 수 있는 방들을 잘 만들어져 있었 만들었고요. 예, 도를 향해 나아가는 문이라는 뜻으로 진교문이 있습니다. 진교문까지가 그러니까 굉장히 <laughs> 큰 학교라고 볼 수 있겠죠. 광명문화실이 있고 도산서 전교당 좀 수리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수공사 중이라 본체는 지금 볼 수가 없네요. 네, 저 뒤에 가려져 있어서 도산서원 전교당을 네, 사진으로만 보겠습니다. 지금 네, 이 형태를 보수 중이고요. 올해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어서 아마 그 기념으로 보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도산서원이었습니다. 네, 이 편액이 도산서원 편액이 네, 한석봉이 쓴 글씨인데, 아, 네, 이렇게 사진으로 봐야 되는 거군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이게 완공되고 나면 도산 한석봉의 글씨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도산서원 이 편액이 네, 한석봉의 글씨입니다.